선생님, 뭘 그렇게 심각하게 보세요?
아, 이거 요새 요아정이 유행이라길래 나도 한번 먹어보려고.
선생님, 그거 유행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안 드셔보신 거예요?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시니까 자꾸 이렇게 뒤처지시는 건가?
야, 유행한 거 나도 알았거든? 바쁘고 다이어트하고 월급날까지 기다릴 거야.
예, 그러시겠죠.
너 먹어봤어? 그럼 뭐가 맛있는 조합인지 추천 좀 해줘. 먹장 김애플 실력을 보여줘봐.
이거랑 이거랑 이거.
뭐야, 너 설마 안 먹어본 거 아니지, 김애플?
아, 엄마가 너무 비싸다고 안 사주셨단 말이에요.
그래? 그랬단 말이지? 자, 멜랑반 다들 모여봐. 오늘은 멜랑반이 좋아할 만한 걸 해볼게. 그건 바로 요아정 최고의 조합 찾기!
그냥 선생님이 맛있게 먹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각자 좋아하는 거 넣어서 최고의 조합을 만들어 오면 선생님이 1등한 사람 뽑아서 그 조합으로 요아정 사준다!
좋아하는 거요?
대신 먹는 거로 넣어야 되는 거 알지? 뽀야미 휴지 같은 거 넣으면 안 된다.
야, 쭈니야. 너 갯가재 넣으면 안 된대.
아우, 김애플 객가되는 쭈니 친구라고.
쌤쌤님, 뽀야미가 아무리 휴지를 좋아해도 휴지 못 먹는 것쯤은 안다요. 뽀야미 바보 아니에요.
그래, 그러면 다들 요아정 최고의 조합을 찾아내서 내일까지 알려주면 되는 거야. 알았지?
네.
네.
뭐가 좋으려나? 아니 근데 이게 왜 유행이야? 아이스크림이 왜 이렇게 비싸? 이걸 사준다고? 무조건 내가 1등 먹어야지. 일단 요거트니까 달달한 과일이랑 오벌 꿀즙을 넣으라고? 오케이, 1등 내 거야. 김애플은 누른다.
요아정? 요아정이 뭐지? 챗GPT한테 물어봐야지. 요아정이 뭐야? 이게 뭐야? 한국의 전통 민속 이야기 중 하나로 요정의 일종입니다. 주로 산이나 자연 속에 사는 신비로운 존재로 묘사되며 이걸 먹는다고? 요정을 먹는다고? 잔인해.
요아정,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이라고. 살찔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맛있나? 나는 최고급 알프스에서 풀만 먹으며 자유롭게 자란 우유로 만든 천연 요거트밖에 안 먹는데. 초코쉘이랑 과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겠지? 난 샤인머스켓 좋아하니까 샤인머스켓은 3번 추가해야겠다. 아이스크림도 많이 담아야지.
애플이는 어떻게 갯가재를 넣으라고.
뽀야미가 제일 맛있게 만들 수 있어. 뽀야미 요아정 많이 먹어봤지롱. 아무도 몰랐겠지? 맛있는 건 다 넣을 거야.
이번 숙제는 선생님이 나 아이스크림 사주려고 내주신 게 분명해. 김애플 이름을 걸고 요아정 아니 애아정을 만들겠어. 맛있는 건 전부 다 넣어야지. 다 추가해버려. 리비쌤 지갑을 탈탈 털어줄 거야.
아, 기대된다. 애들이 어떤 조합을 가져오려나? 그래도 역시 애플이가 가장 양 많고 맛있겠지? 얘들아, 이게 PPT까지 준비할 일이야? 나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내준 숙제인데 왜 이렇게 본격적이야? 부담돼.
선생님 다른 거도 아니고 요아정인데 어떻게 가볍게 해요.
그래. 누구부터 발표할래?
저부터 할게요.
네, 메이부터 시작.
안녕하십니까. 요아정 꿀조합 발표를 하게 된 멜랑반 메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생각한 요아정 꿀조합은 바로바로 이것입니다. 요아정은 상큼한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라 달콤한 맛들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또 너무 달달한 맛만 있으면 물리기 쉬우니 자몽으로 상큼함을 더하고 그래놀라와 미츠로 식감으로 재미까지 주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와, 굉장한데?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인다. 엄청 치밀해. 다음은 잭슨이가 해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요아정이 뭔지 몰라 챗GPT에게 물어보았는데요. 요아정이란 한국 전통 민속 이야기 중 하나로 요정의 일종입니다. 주로 산이나 자연 속에 사는 신비로운 존재로 묘사되며 그래서 요정을 어떻게 먹는다는 건지 궁금합니다. 너무 잔인한다고 생각합니다.
잭슨아, 내가 말한 요아정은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이라는 아이스크림을 말한 건데? 그래, 고생했어. 다음 누가 할래?
제가 할게요. 어떤 음식이든 디저트든 재료가 좋아야 최상의 맛이 나오는 법. 저는 프랑스에서 직접 공수해온 들판에서 뛰놀던 벌들이 만든 천연 벌꿀과 뉴질랜드의 산양유로 만든 요거트 그리고 14K금 가루, 프랑스 장인이 만든 은수저.
와, 완전 최고급 요아정인데? 스피카, 너가 얘기한 대로 재료 넣으면 한 그릇에 한 2억 정도 들겠다.
나쁘지 않은 가격인데요.
아, 진짜 클래스가 다르구나. 이제 쭈니가 해볼까?
저는 갯가재는 도저히 넣을 수 없어서 준비 못했어요.
그래, 알았어. 잘했어. 애플이 발표해볼래?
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 저 김애플 모두가 알아주는 먹장. 푸드파이트 우승이 말아주는 요아정 조합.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그렇게 뻔하게 먹으면 안 되죠. 저 김애플이 최고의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한국인이라면 모두가 사랑하는 후라이드 치킨을 넣어줬습니다. 불패의 단짠 조합 이거지에. 그 다음으로는 제가 사랑하는 고기왕만두랑 연어초밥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징어튀김까지.
저의 완벽한 요아정 어떠세요?
아, 토 나와! 아우, 자, 다음 마지막 누구야? 뽀야미?
아니 왜? 뭐가 어때서? 내 궁극의 요아정 완벽하지 않아요?
아니야.
뽀야미 시작할게요. 뽀야미는 요아정 많이 먹어봤어요. 요아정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 요아정에서 아이스크림만 시키고 집에 있는 과일 넣어 먹기. 이렇게 하면 요아정에 없는 과일도 넣어 먹을 수 있고 가격도 훨씬 싸다요.
오, 천재인데? 뽀야미네 집엔 항상 맛있는 과일이 많은가 봐.
아니요, 애플이네 집에 놀러가서 냉장고 안에 있는 거 넣으면 돼요.
학, 또 냉장고 거덜나겠네.
그래, 어쨌든 가성비 있다. 자, 그러면 1위 발표한다. 1위는 바로바로 스피카. 모두 다 열심히 준비해줘서 고생들 많았어. 스피카 조합으로 다 같이 요아정 나눠 먹는 거 어때?
와, 리비쌤 걍 비싼 재료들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스피카 뽑은 거네.
아, 아니야.
쌤, 이건 공평하지 못해요. 내 치킨, 피자, 핫도그, 햄버거, 떡볶이 토핑 요아정도 맛있단 말이야.
아, 그러면 애프리 거도 같이 조합해서 먹어보던지.
오, 그러면 요즘 유행하는 흑백 요리사처럼 안대 쓰고 리비쌤이 진짜로 더 맛있는 거 고르는 사람이 이기는 거로 하자.
야, 애프리 거는 눈 감고 먹어도 딱 알 거 아니야.
아, 쌤 혹시 몰라요. 한번 해주세요.
리비쌤이 제 걸 제대로 고르시면 제가 저의 비싼 요아정 다 드릴게요.
그래? 그건 좀 쉽겠는걸? 해보자.
자, 이제 백수저와 흑수저의 요아정이 심사를 받을 차례입니다. 첫 번째 요아정부터 시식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맛이 왜 이래? 아, 이거 김애플 건가 보다. 왜, 무슨 음식 다 섞어 놓은 맛이잖아. 토나!
두 번째 요아정도 시식하겠습니다.
응? 뭐지? 야, 이거 방금 먹었던 거랑 맛이 비슷한데? 아, 속 안 좋아. 뭐지? 내가 착각하는 건가? 앞에 게 너무 쓰레기 같아서? 저기 미안한데 다시 한번 줘봐요. 왜, 야야, 토나! 야, 뭐야? 왜 세 번 다 맛이 똑같아? 어? 저기요. 얘들아, 어딨어? 나 안대 벗는다? 뭔가 이상한데? 뭐야? 얘들아, 어딨어? 얘들아? 아니, 스피카 최고급 요아정은? 혹시 얘네 스피카 요아정은 들고 튀고 김애플의 쓰레기 요아정만 다 먹인 거야? 야, 이 자식들아! 빨리 최고급 요아정 갖고 돌아와!